안녕하세요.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커플 옷 입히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곰돌이 옷 입히기 재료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자 곰돌이 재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상의에 입힐 이제 리본은요, 8cm, 이제 7mm짜리 리본이면 되고요. 상의에 입힐 리본 색깔 맞춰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치마 부분입니다. 치마 부분은 프릴 리본이에요. 프릴 리본이 없으면 보통 공단이나 다른 일반적인 리본을 홈질하셔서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프릴 리본 한 10cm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남자 곰돌이에 필요한 리본은 이거는 이제 상의에 들어갈 골직 리본이고요. 한 18에서 19cm 정도 필요하고, 이거는 이제 바지로 입힐, 이건 공단 리본이고요. 4cm에 길이 10cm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 곰돌이 이제 가슴 장식으로 진주를 쓸 거고요. 머리 장식으로 하트, 그리고 남자 곰돌이 가슴 장식으로 큐빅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리 정도 필요하겠죠. 장식용으로 달 때 필요한 고리, 그리고 라이터, 가위, 글루건 등이 필요합니다. 여자 곰돌이 먼저 옷을 입혀 볼게요. 상의에 쓸 리본이고요. 이거는 이제 7mm 정도 되는 폭의 리본인데 1cm 정도 리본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상의에 입혀줄 거예요. 보통 옷 입히기 인형 옷은 바느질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제 바느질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옷을 입힐 수가 있어요. 글루건으로 이렇게 상의를 감싸준 다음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상의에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릴 리본. 이 리본은 꽃 만들 때도 많이 사용하는 리본이고요. 바느질을 하지 않아도 돼서 되게 활용도가 높아요. 그리고 이제 앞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옷을 입혀줍니다. 감싸지듯이 옷을 입혀주고요. 뒷부분에 또 글루건으로 고정을 할 거예요.
뒷부분에 고정 이렇게 입혀주는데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될 수 있도록 또 한번 붙여줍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붙여주고요. 앞부분에도 치마가 고정될 수 있도록 허리 부분에 살짝 글루건 쏘시고 옷을 입혀줍니다. 살짝 이렇게 걸쳐지듯이 이렇게 다듬어 줬어요. 붙이셨으면 여자 곰돌이 가슴 부분에 진주를 붙여줄 거예요. 반원 진주고요. 한 6mm 정도 되는 반원 진주입니다. 이렇게 다른 한쪽도 글루건 쏘셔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인어공주에 나오는 그런 의상 같죠? 이렇게 가리비 같은 걸로 가슴을 가렸는데 진주로 가슴을 예쁘게 가렸어요. 그리고 이 하트 장식을 헤어 장식으로 이렇게 옆에 핀처럼 붙여보겠습니다. 글루건 쏴주시고 옆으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뒷부분 고리 거는 장식이 인형에 달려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자 곰돌이 옷 입히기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남자 곰돌이 옷 입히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까 10cm, 폭이 4cm 되는 양면 공단 알려드렸죠? 이 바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고 다리 부분이 한 7mm 정도 되도록 글루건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다리 부분, 앞부분이 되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맞물리게 이렇게 붙여주면 이제 다리를 넣을 수 있는 이런 느낌이 돼요. 글루건으로 얇게 쏘셔서 이렇게 접어서 맞물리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서 붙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잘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지 부분이 뒷부분, 앞부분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입혀볼게요. 글루건이 다 마를 때까지 잘 눌러서 꼭꼭 눌러서 형태를 잘 잡아주시고요. 바지를 이렇게 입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입히면 꽤 높이 올라오죠? 이 부분을 이 리본으로 감싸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바지를 입히고 바지가 다소 이제 폭이 큰 느낌이 들어서 뒷부분을 살짝 글루건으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뒷부분으로 잡아서 꼭꼭 눌러줍니다. 앞부분이 이제 이렇게 됐고요. 위에 이렇게 정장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10cm 폭의 골직 리본으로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상체를 덮어주듯이 이렇게 감싸줘서 붙여줄 거예요. 이 시작하는 부분은 뒷부분이 살짝 돌아오게끔 이 정도 느낌으로 해서 글루건으로 먼저 붙여주고요. 꾹꾹 눌러서 뒷부분 해주고 이 부분으로 이제 허리띠 느낌까지 다 줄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또 한 바퀴 돌려서 해서 이 부분에 허리띠 부분에 글루건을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옷을 입혔어요. 그리고 남자 곰돌이 장식으로 이렇게 센터에 이렇게 예쁜 큐빅 장식을 붙여줍니다. 장식도 꼭 정해진 건 없으니까 가지고 계신 이런 장식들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이 곰돌이는 큐빅으로 간단히 했고, 이번에 약간 금속 장식 느낌으로 해서 상의에 이렇게 붙여보았어요. 이렇게 곰돌이 커플 옷 입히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달아주시면 다양하게 커플로 이제 선물을 드려도 되고, 에어팟 케이스나 다양한 가방 이렇게 장식으로 달고 다니면 너무 예쁜 커플이 되겠죠? 곰돌이 옷 입히기 완성입니다.